안녕하세요, 우브로TV입니다.
안녕!
안녕. 어느덧 우브로TV가 1주년이 되었습니다. 와! 하나, 둘, 셋. 이렇게 안 꺼져. 됐다.
내가 꽂다.
1년 동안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카드 등급을 맞춰라. 엄마, 아빠, 현우, 영우가 고른 4개의 카드의 등급을 맞춰주세요. 그러면 3분께 BRG에서 제공한 박스 3개를 선물로 드리고요. 참가상으로 스페셜 세트 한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설명란을 참조해주세요. 그럼 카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빠가 고른 카드입니다. 드림리그에서 나오는 카드죠. 이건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아빠가 생각할 때는 한 7등급 정도 받으면 잘 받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엄마가 고른 카드 VMAX 클라이맥스에서 나온 뚱카츄. 그리고 현우가 고른 카드 VMAX 클라이맥스에서 나온 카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우가 고른 카드 리자몽 특일입니다. 스타버스트에서 나오죠. 드림리그 카드 빼고는 모두 직접 뽑아서 바로 슬리브에 넣은 카드이긴 한데 어떤 등급이 나올지 한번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EV!
어?
뭐야?
또 중복이야.
뭐야, 어디라?
중복이야, 근데.
어.
똑같은데? 봐봐. 똑같은데?
아, 똑같은 거네.
아씨. 아.